일단 너희가 아니라 이 문제를 좀 보면서 ABC의 부호 정도 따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을까 싶어. 자, 가볼게. 여기 있는 무리함수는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A로 묶어서 x 더하기 a분의 b, 그 다음에 더하기 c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꼭지점이 마이너스 a분의 b, c, 요 정도는 구하지 않니 우리가? 그 다음에 너희가 아니 마이너스 a분의 b가 m 값과 어때? 똑같잖아 얘들아. 꼭지점이 m, n이니까. 그리고 얘가 음수인 것도 지금 알고 있는 거고, 너희가 봐도 음수인 거 바로 알고 있지. 2사분면 점이니까. 그 다음에 꼭지점의 y좌표 c는 m과 같은데 얘는 양수다라는 걸 알 수 있어. 2사분면 m값이 양수니까 c값이 양수 아니겠니? 근데 봐봐. 절대값 c가 1보다 큰데 c는 양수야. 그럼 c는 1보다도 큰 거지. 그러니까 사실 0보다 크다라는 조건보다 우리가 아 여기에서 c는 0보다 큰 건 당연한 건데 1보다도 크구나 라고 하나 잡아주시면 되고. 얘들아, 그래프 꼬라지가 몇 사분면처럼 그려졌어? 1, 2, 3, 4 중에? 이거 몇 사분면처럼 그려진 그래프야? 4, 4분면처럼 그려져 있지 않아? 너희가 지금 XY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꼬라지의 그래프란 말이야. 이런 꼬라지 우리 이렇게 배웠잖아. 이런 식으로. 맞니? 그러니까 너희가 루트 앞에 음수지만 x의 계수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니까 a는 양수야, 음수야? A는 양수야. 맞니? 헷갈리면 그려봐 얘들아. 뭐 시험 때는 안 그려봤으면 좋겠긴 하지만 이거 실수가 항상 나오니까 a는 양수야. 그러니까 일단 a가 양수야. 그럼 얘들아 a가 양수야. B가 양수야, 음수야? B가 양이어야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음 되겠지. 그래서 b도 양수야. B도 양수. 됐어, 여기까지. 그러니까 너희가 뭐 이런 정도를 좀 구해놓고서 보면 일단 기역은 해결이 되잖아, 얘들아. 기역은 무조건 해결된단 말이야. 어차피 니은 디귿 때문에 얘들아 모든 반 질문 다 나온 문제란 말이야. 상당히 괜찮은 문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이제 뭐 니은 디귿을 자세하게 해결을 해줄 건데, 니네 요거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 중3 때 내가 간단하게 얘들아 좀 예시 하나만 좀 들어줄게. 잘 봐, 얘들아. 이렇게 있어가지고 fx가 ax 제곱에 bx 더하기 c고 여기가 2고 여기가 뭐 마이너스 1이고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2차 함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자, 니네 여기서 a의 부호 같은 건 바로 양수고 뭐 이런 거 다 배웠잖아, 그치? 근데 이런 문제 중에서 이런 거 물어볼 때가 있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양수냐 음수냐 뭐 이런 거 물어볼 때 있지 않았니?
혹은 내가 뭐 다른 거 뭐 4a-2b 더하기 c가 양수냐 음수냐 이런 거 물어보는 이런 기억들 좀 있지 않니 얘들아? 이거는 뭐 중3 1학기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때도 뭐 2차 함수 나올 때 이런 거 간간히 물어본단 말이야. 너희가 이런 거 물어보면 알아서 여기가 x에다 몇 대입해야 된다는 거 좀 구하니? X에다가 1 넣으면 나오네. 이거 F1 물어본 거네. F1이. 야, 1은 무조건 여기 어딘가에 1이 있을 거 아니야. 뭔지 몰라도. 그럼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지금 양수야, 음수야? 분명히 음수인 거 맞아, 얘들아. 아래쪽에 찍히니까 얘들아 F1이 음수니까 아, 얘가 음수구나. 그래서 너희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음수다 이렇게 배운 적이 있어. 요거 기억나? 자, 요 값은 X에다 몇 넣어줘야 돼? X에다가. 여기에서는 몇 넣어주면 나오니? 마이너스 2 넣어주면 나오지 않니? 그러니까 너희가 <coughs> F-2 물어본 거구나. 마이너스 2는 여기쯤 있을 건데 그거에 해당되는 함수값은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그러니까 이거 양수구나. 이거 양수구나. 이거 괜찮아, 얘들아. 너희가 그냥 x에다가 뭐 아무튼 뭘 넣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 그치? 그거랑 얘들아 유사한 문제가 이제 48번의 니은 디귿인데 조금 얘들아 부등식적으로 좀 빡세다라고 봐주시면 돼. 지금 내가 니네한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 fx라고 할게. Fx는 마이너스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할 건데 니은에서 뭘 물어봤냐면 a 더하기 b와 c의 대소관계를 좀 물어봤단 말이야. 너희가 이런 문제 만났을 때 딱 요게 나오지 않더라도 대충 x에다 뭐를 넣어야 내가 대충 이런 꼬라지를 좀 풀 수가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일단 먼저 뭐가 보이냐 하면 얘가 보여. 얘 a 더하기 b. 여기다 못 넣어주면 나오니? 몇 넣어주면? 1 넣어주면은 나오게 되는 거 맞아. x에 1을 넣어주면 a 더하기 b 형태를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내가 f1을 한번 구해볼게 얘들아. f1은 <coughs> 마이너스의 루트 a 더하기 b에다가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1 넣어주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야, 1 넣어주면 1이 뭐 여기 어딘가 있을 거 아니겠니? 정확히 몰라도. 그럼 1 넣었을 때 함수값은 양순이 음순이 지금 이게 야! 양순이 음순이 음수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음수가 나오게 되는 거. 얘가 음수네. 이거 괜찮아? 그럼 내가 얘를 넘길게. 그럼 이렇게 돼 얘들아. 이런 식으로 되고 좀 불편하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 뭐 이렇게 써도 똑같은 거잖아, 그치? 근데 아무튼 우리는 이 꼬라지가 나와야 되니까 양변을 뭐 할 생각을 하는 거야? 제곱을 한번 해보자 이 소리야. 그럼 너희가 되게 비슷한데 저기 C를 물어봤는데 C제곱을 물어봤단 말이야. 그치? C제곱이 나왔단 말이야, 우리. 그치? 근데 아까 전에 얘들아 C가 1보다 커.
얘들아, 1보다 큰 건 제곱하면 자기 자신보다 어떻게 되니? 더 커지게 되는 거 맞아? 자, 그럼 C제곱이 C보다 크겠네. 이것도 어려워, 그지? C제곱이 C보다 크겠네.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C보다 어떻게 더 크겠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일단 여기까지 나오는 거는 너희가 X에 <coughs> 1을 한번 대입해 볼까? 라고 해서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 이 말 이해되겠니? 근데 C제곱이 또 C보다 크다는 걸 너희가 또 여기서 센스 있게 또 찾아줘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A 더하기 B는 C보다 크다. 니은은 참이 지금 되는 거야. 니은은 참. 너희가 X의 1을 생각을 해서 요렇게 너희가 좀 풀어줘야 되는 거. 비슷한 거 디귿을 한번 해볼 건데 이거 좀 보면서 얘들아 디귿 한 10초 있다 풀어줄 테니까 도대체 디귿은 내가 X에 무엇을 넣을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봐. 도대체 뭘 넣어야 되나? 쭉 보면서 얘들아 1 넣었을 때 증명이 좀 끝났고, 그래서 여기 파란색을 좀 지울 거니까 얘들아 요 부분은 너희가 디귿은 무엇을 넣을 것인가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고 지울게 얘들아 지금 써진 건. 그래서 이제 디귿을 한 번 더 가보시게 되면 야, 디귿은 A가 없지 않니? 어차피 C가 양수니까 뭐 이런 거 물어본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치? 뭐 얘로 풀릴지 얘로 풀릴지 우리가 몰라. 근데 아무튼 간에 야, A가 없어. A를 없애려면 X에 몇 넣어볼까? 0 한번 넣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한번 해보고 찔러보는 거야, 이거 이렇게. 그럼 F0은 마이너스의 루트의 B 더하기 C인데 0에 대한 함수값도 얘들아 여기가 양수여, 음수여? 일단 음수야. 일단 음수네. 그럼 얘도 얘들아 C보다 루트 B가 더 커. 루트 B가 C보다 커. 일단 제곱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B의 루트는 없으니까 디귿에. 그럼 B는 C의 제곱보다는 커. 근데 C분의 B네? 양변 C로 나눌까? C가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꾸고 요렇게까지 나왔어. 비슷하게 나왔는데 디귿이 나온 건 아니지. 근데 우리 아까 전에 C가 1보다 컸잖아. C가 누구보다 컸어? C가 1보다 컸지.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 더 커지게 되는 거 맞아. 요것도 또 어렵지, 그치? 0 넣는 것도 어려운데 이 니은 디귿이 좀 비슷하지, 그치? 이것까지 찾아줘야 돼서 조금 빡세지 않나 좀 싶어. 그래서 C분의 B가 누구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C분의 B가 1보다 어떻다? 1보다 크다. 디귿은 맞네, 그치? 좀 많이 따라해 봐줘야 되겠네, 이 부분은. 그래서 일단 디귿도 길이 D가 이건 뭐 다 맞네, 그치? 아까도 다 맞았으니까 모두 다 이제 골라주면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는 것이고.